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바로 여호와의 얼굴을 바라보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하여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백성들에게 축복할 때 사용하도록, 어, 사용하도록 한 명령입니다. 너희들은 너희 자, 자녀들과 자손들을 축복할 때 이렇게 축복하라라고 주신 말씀이 바로 오늘의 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먼저 첫 번째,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누가 복을 주시냐? 여호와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복이라는 것은 바라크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선하신 공급과 보호를 뜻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이 하나님이 복이 뭔가를 가장 잘 설명한 것이 신명기 이십팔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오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들어가도 나가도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복 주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다시 기억, 어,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축복, 진정한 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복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또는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지킨다는 말은 샤마르라는 것으로 보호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은 시편 백이십일 편 칠 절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라. 우리가 지키는데, 우리가 나갈 때 들어올 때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지킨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지킨다는 이 샤마라는 뜻은 울타리라는 것입니다. 울타리가 어떤 것입니까? 울타리가 딱 쳐져 있으면은 안전한 것이죠. 우리의 집들도 보면은 뒷 백야드에 딱 울타리가 쳐져 있지 않습니까? 울타리가 딱 쳐져 있으면 어, 다른 나쁜 사람들이 들어오지도 못하고 나쁜 공, 나쁜 동물들이 들어오지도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그 백야드는 딱 보호하고 안전한 상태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이 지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철저하게 지켜주셔서 우리가 이 외부로부터 어떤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지켜주는 완전한 안전한 상태를 바로 이 지킨다는 말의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얼굴을 비춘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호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얼굴을 배, 어, 얼굴을 내게 비춘다는 것은 이렇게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미소를 지으시며 기쁨과 사랑으로 바라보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환한 표정으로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기쁨과 사랑으로 우리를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에 어, 빛으로 임한다는 것입니다. 빛으로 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둠 속에 걸어갈 때, 우리 어둠 속에 걸어갈 때 보면은 길을 잃기가 쉽죠. 그런 길을 잃기가 쉬운데, 근데 뭐가 있으면은 우리가 방향을 딱 잘 찾아 나갈 수 있습니까? 빛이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참 정말 한 치 앞을 바라볼 수 없는 암흑과 같이 둘러싸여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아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한 치 앞도 바라볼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 인생의 길을 비추는, 방향을 비추는 그 빛이 누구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가야 될지, 그 빛은 사랑의 빛이고 그 빛은 어, 은혜의 빛입니다. 그리고 또한 값없이 주시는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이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완전해서 사랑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완전해서 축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은혜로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칠 편 일, 이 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바로 이 하나님의 얼굴빛을 받은 사람은 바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은 자고 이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받은 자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은혜 받은 자의 삶은 반드시 빛을 비추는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이 빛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밝게 비추는 빛으로서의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 삼 절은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내게로 향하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에서 향하다는 말은 얼굴을 들어서 우리에게 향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굴을 들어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어, 자라는 것을 기억하여야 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주시는 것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우리를 사랑하며 사랑으로 바라보신다는 뜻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에게 얼굴을 돌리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향하는 것은 축복을 얘기하는 것이고, 우리의 얼굴을 돌리시는 것은 어, 저주를 이야기하고 저주와 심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바라보고 있는 것은 사랑과 용서와 회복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굴을 드시며 우리에게 향하여 그 얼굴이 우리에게 향할 때 뭐가 준다는 것이요? 평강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 평강은 샬롬인 것입니다. 단지 그냥 평안, 평안하다, 즐겁다 이런 것이, 안전하다 이런 것이 아니라 영혼의 참된 안식이 있는 평안이 바로 이 샬롬의 상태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이 이 샬롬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평강의 이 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이 말은 평강의 이 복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의 상처가 있다면 상처를 싸매고 우리 마음에 균열이 있으면 균열을 메우시고 이, 이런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평안을 우리에게 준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기에서 모든 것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여호와는 내게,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여호와는 그 얼굴을, 이 모든 것은 어디에서부터 오느냐? 여호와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여호와의 얼굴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상징인데 우리가 이 사랑과 상징을 날마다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굴을 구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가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뭡니까? 평안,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얼굴빛에 있는 그 평안, 그 평안이 우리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자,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여 그 우리의 눈을 시선을 맞추고 있는 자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와 긍정과 기쁨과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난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주시는 평강과 은혜와 자비함과 이 평안이 우리의 삶 통해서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주님을 따라 살게 하시고 주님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속에 넘쳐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제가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잘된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다. 하나님의 복을 받은 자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서 우리의, 어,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축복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